고정 너트를 풀고 양변기 시트를 분리합니다. 급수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그고 변기의 물탱크에 있는 물을 완전히 배수시켜 줍니다. 급수 밸브 쪽에 급수관을 분리하고 T밸브를 설치하여 주십시오. T밸브를 설치 후 도기 급수관을 T밸브에 연결하여 주십시오. 비데 본체 착탈 버튼을 눌러 본체와 연결된 캐치 플레이트를 분리합니다. 도기 구멍에 맞추어 캐치 플레이트를 올려놓습니다. 고정 볼트와 고정 너트를 해체합니다. 고정 볼트를 도기 구멍에 끼워 넣습니다. 고정 너트를 하부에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고정하여 줍니다. 도기와 고정된 캐치 플레이트에 비데 본체를 밀어 고정합니다. 호스에 비데 본체 급수와 T밸브를 연결합니다. 급수 밸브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완전히 풀어줍니다. 이때 비데 호스에 누수가 없는지 비데 본체와 T밸브 쪽을 확인합니다. 비데 플러그에 콘센트를 꽂습니다.
전원이 들어왔는지 확인한 후 비데 세정 또는 비데 버튼을 눌러 비데 안에 물탱크에 물을 채웁니다. 시운전은 착좌 센서에 손을 얹은 후 비데 또는 세정 버튼을 눌러 동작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이때 노즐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 손으로 비데 부분을 가려주시기 바랍니다.